당사자의 일상을 치열하게 기록하다. 당일치기 7화 꾸니와 장이의 당일치기 여행기. 어느 화창한 날, 꾸니와 장이는 직장 동료들과 같이 점심을 먹다가 창밖을 보며 이야기 나눴어요. 아, 날도 좋은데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 여행을 가고 싶은 마음은 커져만 갔고 결국 당일치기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이제부터 꾸니와 장이의 여행을 따라가 볼까요? 여행 갈 사람들이 모여 여행 계획을 세우려는데 어디로 갈 것인지 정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휠체어 접근이 어려운 곳이 많았고 검색해도 접근이 되는지 명확하게 나오지 않아서 문의해보면 접근이 안 된다는 곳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무장애 여행을 찾았는데요. 무장애 여행이란 어려움이 없는 여행이라는 뜻으로 유아차가 있는 가족, 휠체어를 이용하는 장애인과 노인 등 누구나 갈 수 있는 여행입니다. 검색해보니 춘천의 무장애 여행지를 소개하는 지도가 있어 그것을 참고해 춘천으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따라가 볼까요? 꾸니가 직접 기차표를 예약하고 있습니다. 꾸니가 신청하는 장면을 보실까요? 코레일 사이트에서 예매하면 되는데요. 꾸니는 미리 장애인 등록 신청을 하여서 전동 휠체어를 타고 갈 수 있는 전동 휠체어석을 예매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용산역으로 모였습니다. 기차 탈 시간이 다 됐네요. 기차 타는 모습을 볼까요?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승강장에 도착했습니다. 기차가 오자 탑승했습니다. 춘천행 기차는 휠체어가 쉽게 탈 수 있었어요. 다만 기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어 탑승 시 바퀴가 빠질 뻔했습니다. 탑승 후 꾸니는 자리로 갔습니다. 전동 휠체어석은 좌석 4개를 비워놓아 휠체어가 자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한편 장이는 2층 좌석을 예약했어요. 장이는 안내 보행을 받으며 갔지만 2층으로 가는 계단은 좁아서 계단을 단독 보행으로 올라간 뒤 2층에서는 다시 안내 보행을 받아 착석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춘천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창밖을 바라보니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비가 그치길 바라면서 춘천으로 갔습니다. 춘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꾸니와 장이도 기차에서 내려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대합실로 나갔습니다.
춘천의 명물인 닭갈비를 먹으러 갈 거예요. 그런데 빗줄기가 아까보다 굵어진 것 같은데요. 장애인 콜택시가 잡혔기 때문에 우선 급한 대로 활동지원사와 함께 우산을 같이 쓰고 콜택시가 있는 곳으로 달려가 탑승했어요. 여기서 잠깐! 장애인 콜택시를 이용할 수 있도록 등록한 장애인이라도 다른 지역의 콜택시는 부를 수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장애인 콜택시는 지역마다 담당하는 곳이 달라 여행할 때마다 해당 지역에 따로 신청해야 하는데요. 꾸니도 여행 오기 몇 주 전에 춘천시 장애인 콜택시 이용을 신청해야 했어요. 어서 전국의 콜택시 서비스가 통합돼서 지역별로 따로 신청을 안 해도 되면 좋겠네요. 콜택시에서 내려보니 식당은 한참을 걸어가야 했어요. 활동지원사와 우산을 쓰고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식당에서 맛있는 점심을 먹고 길을 떠나려는데 생각보다 비가 많이 와서 휠체어 우비를 입었어요. 휠체어 우비가 휠체어 전체를 감싸서 우산을 같이 쓰지 않아도 비 맞을 걱정 없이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콜택시에서 내리는 과정에서도 우산 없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동한 곳은 바로 만화와 애니 관련 물품을 전시해 놓은 애니메이션 박물관입니다. 이제는 장이와 꾸니가 어떻게 관람하는지 살펴볼까요? 장이와 꾸니는 지원자와 둘씩 나눠져서 관람을 했습니다. 저시력 장애를 가진 장이는 지원자의 설명을 들으며 관람했어요. 약간 불빛이 어두워 잘 안 보이는 곳은 휴대폰 불빛을 이용해 전시품을 보았답니다. 꾸니는 지원사와 같이 관람했어요. 박물관은 내부가 넓어서 휠체어가 잘 다닐 수 있었습니다. 한참 보고 있는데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나왔어요. 옆에 엘리베이터가 있어 2층으로 올라갔습니다. 박물관에는 많은 체험거리도 있었는데요. 만화 그림들을 빠르게 보여줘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것도 체험할 수 있고 블록을 누르면 그대로 자국이 남는 체험도 있었어요. 둘리 캐릭터를 이용한 사진 촬영 체험도 있어 촬영했는데 사진 잘 나왔나요? 그리고 피아노 건반을 누르면 애니메이션의 주제곡이 나오는 체험 등등. 박물관은 다양한 볼거리가 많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사진도 찍고 즐겁게 관람을 했습니다.
기념품샵이 있어 구경도 하고 카페에 가서 좀 쉬기로 했습니다. 쉬다 보니 서울로 올라갈 시간이 다가왔어요. 우비를 다시 입고 장콜에 탑승해 춘천역에서 기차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추억이 가득한 당일치기 여행이었네요. 지금까지 꾸니와 장이의 여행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장애인은 여행을 가려고 해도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여행지의 접근권에 대한 정보를 알기 쉽지 않고 장콜 등 타 지역에서 처음 교통수단을 이용하려면 여행 몇 주 전부터 알아보고 미리 신청하고 접수해야 하죠. 또한 접근하기 어려운 곳이 많으며 여행 정보를 알려주는 안내원이 장애 여행객에 대한 안내 방법을 숙지하지 못해 잘못된 안내를 하는 경우도 일어납니다. 2021년 국민여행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인의 연간 국내 여행 경험률은 93.9%인데 비해 같은 기간 장애인의 3패널 조사 결과 장애인의 여행 경험률은 10.9%로 현저히 낮게 조사되었습니다. 장애인의 여행 경험을 높이려면 교통 및 여행지의 접근권 향상과 무장애 여행에 대한 인식 확산이 우선시되어야 합니다. 장애인도 여행을 다녀야 합니다. 모두가 편하게 여행을 다닐 수 있도록 생각의 폭을 넓혀주세요.